607번입니다.
와,
와우.
어떻게
마이너스 2에서 4 사이의 모든 값을 취한대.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는 f 1-x는 f 1 더하기 x를 만족한다. 무슨 말?
2에 대해서
오케이. X는 1에 대해서
대칭.
대칭이요.
대칭이고 있대, 맞지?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1에 대해서 대칭 그래프만 그리는 거야.
네. 네.
오케이?
예.
여기 x 1 1에 대해서 대칭이 그냥 이렇게 그려. 이런 식으로.
어,
오케이?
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2가 여기 있고 쭉 대칭되게 가서 여기에 4가 있겠네, 맞지?
네.
네.
물론 이렇게 감소 증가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대칭된다가 중요한 거야, 맞지?
네.
네.
자, 이렇게 해놓고 1부터 3까지는 확률 1에서 3까지의 확률은 3부터 4까지 확률에 3에서 이게 참 진짜 3에서 4까지 확률의 2배가 된대, 맞지?
네.
여기 대칭이니까 얘는 절반이란 말이지.
네.
1부터 3까지 확률은 1, 2, 3 이렇게 있으면 3에서 4까지 확률을 2배인 거래. 그러면 이만큼은 2S고 이만큼은 S겠지.
네.
맞지? 요 확률의 2배가 1부터 3까지니까. 그러면 전체가 3S가 얼마 돼야 돼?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S는 6분의 1이네, 맞지?
네.
여기는 6분의 1 대칭되게끔 0, 마이너스 1, 여기도 6분의 1.
음.
아까 3S가 왜 2분의 1이었지?
전체의 넓이요.
이거 S, 이거 2S,
네.
3S.
네.
절반이잖아, 확률에.
아, 4까지
확률의 절반은 2분의 1. 그때 0부터 0부터 1까지는 또 4분의 1이라네, 맞지? 0부터 1까지 요건 또 4분의 1이라네? 다 나오지? 6분의 1, 4분의 1 요거 얼마 돼야 돼?
그치.
12분의 2 더하기 3 더하기
머리가 안 나요.
7,
얼마 해야 2분의 1 되나?
아니,
12분의
1이네, 맞지?
아니,
네.
맞지?
네.
여기 12분의 1 돼야 되지?
네.
응.
전화
의미가 없다 생각하는데.
0부터 어디까지 하래?
1가
3까지 하라는데 거짓말하고 있네. 응, 0부터 3까지 하래, 맞지?
무서워. 네.
그리고 4분의 1, 여기 4분의 1, 여기 얼마?
12분의 1.
12분의 1. 요거 다 더하면 12분의 7 되겠네.
7. 3번.
3번.